<clears throat> 자, 108번에 어디다가 집중해야 되냐면 가 봐봐, 가. AB는 음의 정수다. 여기다 밑줄 쳐야 돼요. 아하. 뭔가 특별하구나. 잘 보세요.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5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한다. 거기 보면은 뭐 가하고 나가 있는데 가는 이제 AB가 음의 정수다. 나라고 불리는 거는 1하고 2까지 최대값은 3이다. 이렇게 나올 거야. 최대값은 3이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, 응? AB가 음의 정수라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당연히 뭐 음의 정수 자체도 중요하지만 얘로 얻어내는 가장 중요한 정보가 뭘까요? 우린 알고 있어요. 얼마 전이 아니라 좀 전에 했어. 뭘까요? 뭐야? 그렇습니다. 축. 축이 뭐예요? 이게 지금 마이너스 2a분의 b야. 근데 ab가 둘 다 음수래요. 그럼 얘는 무슨 수야? 음수야, 음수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다는 이야기냐면 저 녀석이 지금 봐봐. 얘가 지금 최대로 나와 있는 게 이제 3이에요, 3. 최대가 3이야. 그럼 우리가 확인을 좀 해야 되는데 음의 정수니까 최고차 계수가 음수예요. 그럼 위로 볼록이잖아. 위로 볼록인데 축이 음수야. 그러면 0이 어디 있냐면 여기 0이 있는 거야, 여기 0. 이쯤에. 그지? 그 다음에 가위로 오리자. 1부터 2까지를 오려요. 오리면은 최대가 3이라는 이야기야. 그럼 여기 1이 있을 거 아니야. 2가 여기 있고. 오렸어. 오리면은 최대가 어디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최대가 되는 거야. 여기가 1일 때. 그럼 1일 때 최대가 되는데 그게 3이라는 이야기예요. 3. 그럼 이 점이라고 하는 게 몇 컴마 몇이냐면 1,3이라고 하는 걸 여기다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다가. F1은 3. F1은 3이라는 거를 집어넣게 되면 a 플러스 b 플러스 5가 3이야. 그럼 뭐야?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예요. 그럼 끝난 거야. 왜? 음의 정수가 더해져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몇 개밖에 없어? 하나밖에 없어요. 그게 누구야? 둘 다? 빼기 1일 때. 이때 말고는 없어요. 알았지? 음의 정수가 이거 말고 빼기 2가 되는 게 없어, 더해서. 그래서 그냥 결정이 되는 거야. A가 B가. 그러면은 fx가 그냥 뭐가 뭘 구하라는 거야? 마이너스 2 넣으세요. 끝.